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오시는 날. 휴거의 궁극적 목적은 환난을 피하는 데에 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신랑과 영원히 함께 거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가 품어야 할 소망입니다. 교회가 휴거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성령님과 관련됩니다. 성령님의 지상사역이 마감되면 교회는 휴거로 지상을 떠나갑니다. 지상에 계실 때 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분께서 이 땅을 떠나가심이 오히려 그들에게 유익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이 떠나가시면 대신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주님과 완전히 동일한 본질을 갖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보내주실 이 성령님은 또 다른 위로자이십니다. 이제 막 제자들을 떠나려 하시는 주님과 정확히 똑같은 본질과 속성을 지니신 또 다른 분이십니다. 보혜사라는 이 단어는 함께 있도록 불러낸 이를 의미합니다. 특히 법정에서 도움을 구하기 위해 불러내는 변호사를 가리켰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늘에서 우리의 변호자가 되시고 성령님은 이 땅에서 우리의 변호자가 되십니다. 주님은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고소인을 향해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성령님은 세상을 향해 우리를 변호해 주십니다. 지금은 성령시대입니다. 오순절에 이 땅에 오신 성령님은 모든 믿는 자 안에 거하시고 교회 안에 거하십니다. 현재 그분께서 막는 자로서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막고 계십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으나 성령님께서 교회와 함께 막고 계시기 때문에 불법의 사람이 온전히 드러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막는 사역을 중단하시고 그때의 휴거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래전에 다락방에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요한복음 14장 2절. 지상 성전에 다락들이나 골방들이 있었듯이 하늘 성전에도 곧 아버지의 집에도 거할 곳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의 떠나가심으로 인해 마음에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안심시키셨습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3절. 내가 다시 와서 라는 약속에서 그분은 인칭대명사 내가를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과 교회와의 친밀함을 나타내십니다. 신랑께서 직접 신부를 위해 오시겠다는 것입니다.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는 곁으로 데려가다를 의미합니다. 정말로 친밀한 영접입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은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주님의 사랑의 품에 기대었습니다.
주님 곁에서, 주님 품에서 주님의 친밀한 사랑을 누렸습니다. 신부인 우리도 영원히 주님과 그러한 친밀한 교제를 나눌 것입니다. 이것이 휴거의 궁극적 목적입니다. 환난을 피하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신랑과 영원히 함께 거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소망하는 바입니다. 바울도 휴거를 직접적으로 가르쳤습니다. 특히 데살로니가 성도에게 죽은 성도의 부활, 살아있는 성도의 변화, 공중에서 주님을 만날 것을 설명했습니다. 고린도 성도에게는 휴거 때 일어날 몸의 변화에 대해 이렇게 썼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고린도전서 15장 51절. 오늘날 우리는 이와 같은 놀라운 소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반드시 오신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공중에서 사랑하는 신랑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처음으로 뵙는 그 순간 우리의 모든 눈물과 아픔은 기쁨으로 바뀔 것입니다. 신랑이신 주님께서 신부인 교회를 휴거로 공중으로 불러 올리시고 그 후에 아버지 집으로 인도하시고 아버지 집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여실 것입니다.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는 말씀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공중에서 맞이해 주시고 마침내 아버지의 집, 하늘나라로 영접해 주실 것입니다. 나는 주님께서 내가 다시 와서라고 하신 그 약속을 마음에 품고 복된 소망 가운데 살고 있나요? 나는 신랑이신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이 땅에서부터 지금 누리고 있나요? 다른 분들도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소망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